처음 체대 입시를 시작했을 때 어렵지는 않았나요?
막상 운동을 시작해 보니까 실기 능력이 빠르게 느는 것 같지 않고 또 다른 학생들은 빠르게 느는데 저만 늘지 않는 것 같고 이런 부분이 조금 어, 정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실기 종목이 너무 다양해서 좀 어려웠었던 것 같은데,
또 운동 강도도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아서 그 운동 강도를 따라가는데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체대 입시를 시작했을 때는 모든 것이 어색했고 생각보다 더 힘들었고 기록도 잘 나오지 않아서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이제 체대 입시 운동을 시작해야겠다 결심하면서부터 달라지는 것들이 있었나요?
어, 운동 후에 체력으로 인해서 공부에 지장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공부하기 전에는 무조건 충분한 휴식을 갖은 다음에 그 다음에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습 계획이 가장 크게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어, 되게 공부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몸이 가벼워야 되기 때문에 식단 관리도 해야 되고.
음, 저 되게 축구랑 농구 같은 운동을 굉장히 주- 즐겨서 했는데 어, 부상의 위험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어, 빈도를 줄이게 되더라고요.
체대 입시생의 여름방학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등의 학기처럼 그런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 생각합니다.
어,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공부하는 시간의 비중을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방학 동안에는 공부와 운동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원 내 태훈쌤 같은 대학생 멘토는 수험생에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같은 대학생 멘토들이 이렇게 운동을 같이 해왔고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입시를 경험했던 어, 학생들이었기 때문에.
실기장에서의 생생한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모르는 공부를 알려줄, 알려줄 수 있다는 점이라든지.
자신이 궁금한 점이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바로바로 이제 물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의 교내 체육활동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음, 저도 교내 체육 활동 굉장히 즐겨서 많이 했습니다. 근데 어, 그 꾸준히 하다 보면 몸 상태도 계속 좋게 유지되고 친구들과 좋은 시간 보낼 수도 있는데 몸싸움이 필수적인 축구나 농구 같은 경우는 부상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어, 자신이 부상에 대해서 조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입시 운동하는 날에는 몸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최대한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시험과 모의고사 간의 현장감 차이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수능은 일 년에 딱 한 번 보는 시험이고 또 그 중요성도 모의고사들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그 심적 압박감이 매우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매우 높았지만 수능에서 압박감 때문에 성적이 잘 나오지 아- 않았는데요. 그런 어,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수능 전에 열심히 준비를 해서 그런 압박감들을 좀 해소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학생을 특정하여 조언해 준다면?
제가 체대 입시를 하면서도 그렇고 선수 생활을 하면서도 그렇고 가장 힘들었던 것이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단을 조절하기 위해 아침이랑 점심은 든든하게 챙겨 먹고 저녁에는 샐러드나 쉐이크바를 먹는 등의 식단을 조절했습니다.
민서쌤처럼 말랐는데 식단을 꼭 해야 하나요?
저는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라도 저만의 마름에서 뚱뚱한, 뚱뚱한, 아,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플라톤 수업의 차별성이나 특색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일단 플라톤은 운동의 단순 반복을 강조하는 것보다 운동의 원리를 이해하고
플라톤에서는 실기만 중심으로 약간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에게 공부와 운동 둘 다 병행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운동 프로그램 같은 걸 짜주셔서 저는 이 부분에서 플라톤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현역 때는 다른 학원에서 운동 체대 입시를 하다가 이제 재수를 하게 되면서 플라톤에 다니게 됐는데요. 어, 처음 딱 왔을 때 느꼈던 가장 큰 차이점은 운동하기 전 스트레칭을 길고 꼼꼼하게 해서 학생들의 부상을 방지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에 좀 많이 놀랐고,
어, 테이핑 수업과 폼 롤러 수업을 통해서 운동의 연장선까지 다 챙겨주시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에 대한 일 대일 케어나 컨디셔닝이나 그런 짜임새 있는 운동 프로그램이 매우 퀄리티가 좋습니다.
운동을 시작하는 후배들에게 조언을 한번 해주신다면?
공부와 운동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가 쉽지 않은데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체대 입시생이라고 해서 공부를 안 해도 되는 건 아니니까 공부 굉장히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노력 많이 해서 자신이 목표한 대학교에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운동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하면은 기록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니까 운동 좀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채, 나는 체대 입시생으로서 공부와 운동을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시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체대 입시가 체력적으로 힘들고 이제 공부와 병행을 하려고 하면은 어, 체력이 두 배로 많이 들 텐데 이런 힘든 부분들도 있지만 끝까지 노력해서 결과를 이뤄내면은 정말 행복하니까 끝까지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